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턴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천재입니다.
천재.
안녕하세요, 강준우입니다.
야, 오늘은 천재씨의 여기 거북이 어, 죽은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거북이가 저기 숨어 있어요.
거북이 아니야!
저기 거북이, 거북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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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해볼 거예요.
자, 이거 보세요.
집 청소해줄 거예요. 여기 집이 여기 있는데 오줌물입니다.
네, 제가, 제가 청소.
오줌물.
짠.
갈았어! 응, 나.
욕하면 안 되죠.
짠.
움직이는 거 보시죠?
움직인다.
이거 제가 이따가 이걸 청소 또 해줘야 돼요, 제가.
붕쇄.
안 돼, 거북이 죽어요. 안 돼.
안 돼!
저기요, 거북이 찍어야 되는데 거북이 죽.
자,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 찍는 것 좀.
예. 예.
야, 이거 찍히는 것 좀 보여줘야죠. 이 거북이만 찍을 거예요?
네.
네. 거북이 사람이에요? 네.
아, 잠깐만요. 거북이가 귀엽, 거북이가 귀여워요.
당연히 사랑하겠지.
거북이는 생명이에요!
그래서요, 어쩌라고요, 갓준호 씨.
역시.
어휴, 거북이 귀엽게 기어간다.
어이!
네, 일단 사육장부터 먼저 닦아주고 있고요.
네, 여기 장난으로 제가 몰래 가져왔습니다.
네, 갖고 와주세요.
에이, 여기 빠뜨리기 전에.
거북아! 야, 안 돼!
까부, 까부.
이거 안 열리는데?
개새끼, 앞으로, 앞으로 여는 거야.
하지 말라고!
여러분, 바보입니다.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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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아, 저 바보 맞아요. 바닥에 보면. 오케이.
네.
네, 바다에 보라색 팬티고요.
<laughs> 리턴씨, 저보 욕하지 말라 그랬는데 당신은 왜 욕을 하죠?
예. <laughs> 기분이 나빠갖고. 근데 이건 욕이 아닙니다. 법규라는 겁니다. 법규.
네, 이제 거북이의 집을 다 닦아줬으니까.
어, 잠깐만. <laughs> 참아야지.
대놓고.
야, 거북이의 집을 다 닦았으니까
그러면 시청자들한테 야랍니까?
잘하고 있는데요.
저요?
자, 문 열기! <laughs>
저, 제가 안 열었어요.
네, 뒤지기.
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 저기요.
거북아 장난불패랑 놀고 있을래.
야, 거북아, 일로 와봐.
일단 온도에 맞게 살짝 온도를 살짝 이렇게 해주고요.
잠시.
일로 와.
야, 미친 씨발 새끼야! <laughs> 야, 나와주세요.
네, 온도에 맞게.
나와봐요. 저도 좀. 나와봐, 이 끼야!
아니, 참으라니까요.
얘들아, 거북이 나오려고 해!
왜요? 문 닫아!
어쩌라고요? 아! 문 열면 어떡해요?
양말 좀, 양말 좀 버리세요.
아니, 여기 화장실 너무 좁아요. <laughs> 우리 셋이 있기에.
그러니까요.
맞아, 여기 원래 작아요.
한 놈 여기 들어가서 거북이 찍는 게 어떨까요? 구라요.
아니.
야, 밀기! <laughs>
그럼 님이 제가 카메라니까 제가 가, 들어가서 찍을까요?
네, 온도는 잘 설정됐고.
여기 얼굴, 얼굴 찍어야지, 얼굴, 얼굴.
거북지.
나와! 나와!
이게 바로.
나오라고!
님 야!
야!
<laughs>
거북이 늘려나 봅니다. 천지씨. 천지씨 방금 머리숱이 보였습니다.
오지네요. 네, 여기까지.
오지네요.
아니, 나와봐.
자랑을.
A, C, D, E, F, H, I, J, K, L, M.
얘를 그 다음에 꺼내서 어? 닦아줘야 됩니다. 저것 좀 올려놔 주실래요?
잔인한 자식.
잔인한 쿠키.
잔인한 자식.
거북이 목욕.
네, 이상한 물질 같은 게 있습니다.
이게 뭐야?
여기 거북이 떼.
이게 맨날 얘가 하지마,
떼, 떼, 하지마, 거북이 스트레스 받아.
얘 숨 못 쉬면 죽을 수도 있어.
때 그거 아니야, 때.
저기요, 근데 욕, 욕한 거 사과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네, 얼굴을 보아야죠, 시청자들.
네, 죄송합니다.
어, 잠깐만, 이거 화장실 청소하는 거예요.
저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위생적으로 화장실 청소하는, 아이 깨끗해로 거북이를 닦으니까 왜.
잠깐만요. 제, 여러분, 제가 방금 뭘 본 거죠?
저기요, 그건 조금. 어, 잠깐만요. 선 넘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선
아, 선 넘었어요. 잠깐만요. 거북이 기분. 아, 삐, 삐, 삐발 왜 자꾸 나를 아이, 아이 깨끗해로 시키는 거야? 아니, 삐발 왜 드럼으로 시키는 거야?
아, 이게.
저기요, 조용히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거북이가 한 마리인데요? 거북이 속마음을 거.
아니, 잠깐만. 아니, 이거 청소 그거 할 때 그거잖아요.
아니, 이거 화장실 청소할 때 쓰는 거잖아. 여기 이런데 빡빡빡빡 이렇게 문지르는 거.
이렇게 안 하거든? 이거 거북이 닦기용이거든?
아닌 거 같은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거 같은데.
거북이 지금 죽을라 하는데요?
그니까요.
네 엄마한테 물어봐, 빨리 가서.
등딱지를 아주 그냥 빡빡빡.
어, 잠깐만요.
얘 댄스하고 있다. <laughs>
지금 거북이 스트레스 받아서 도망갈라 하잖아요.
일단 물을 빼주고.
물 빼면 발이 들어가서 모르고 이걸 눌렀는데 발이 잘려가지고.
아이씨야, 간지러 임마.
<laughs>
아, 게장, 개감.
잠깐만요! 거북이 뒤로 돌리면 어떡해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나, 아니 배는 안 씻어요?
선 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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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선 넘네.
배는 씻어야지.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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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야, 얘 밀어내는 거 보소. 아이씨.
때린 거 같네요.
자, 배.
아, 거북이가 그만하라잖아요. 변태야 이래요.
아이씨야. 얘 똥 쌌다 임마. 씨야.
어?
똥 쌌어.
진짜?
어.
바닥, 바닥.
방금 전에 방금 전에 똥 쌌었어 얘.
똥 쌌대. 아유, 똥 있네, 여기.
어!
아, 더러워.
선,
아, 천재씨 똥 싸지 마세요.
아이씨야.
선 넘네요.
야, 얘 뭐하냐 얘.
와, 선,
오줌 쌌어.
야, 거북아 선 넘어.
선 넘네요.
야, 유튜브 각을 거북이가 해주네.
삐, 모자이크, 모자이크 처리, 모자이크, 모자이크. 닦, 닦으세요, 빨리. 땡.
아, 야, 너무 뜨겁다 이거.
아, 거북이 죽잖아요. 너무 뜨거워갖고. 어, 잠깐만요. 그걸 때리면 안 돼요.
어, 잠깐만요. 뒤집으면 안 돼요, 거북이. 뒤져요.
거북이 뒤져도 돼요.
뒤, 뒤져요.
거북이 뒤집으면 뒤집니다.
뒤져요.
거북이가 지금 속으로 심한 욕을 하고 있는데요.
근데요, 저 거북이 아니에요.
뭔데요?
자라예요.
이거 자라요, 거북이야?
거북이.
거북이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사과하세요, 빨리.
죄송합니다.
아, 이거 이거 등 깨끗한데 이렇게 톡톡 톡톡 이렇게 해볼래요?
아니요!
깨끗하죠? 깨끗해요?
아, 똥냄새.
아이씨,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아, 이 깨끗대로 시키는데 선 넘네. <laughs> 어이, 선 넘네.
거북이.
야, 똥 쌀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거 이렇게 해준다.
똥을 갑자기 쌌다고?
똥 쌀 수도 있어. 야, 방금 전에 내가 아까 무슨 이상한 뭉치를 봤거든?
잠깐만요, 잠깐만요. 그러면 사람이 지금 목욕할 때 가서 똥 버려가지고 변기도 쓰고 바닥에다 싸요?
예수. 아, 다 들려요! 선 넘네?
아니요.
선 넘네?
아, 선 넘었어요. 봐봐요. 여기 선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선을 넘었, 봐봐요. 여기 선이 있거든요. 제가 선을 넘었어요.
나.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욕하지 마세요. 맨날 평소에 저한테
어! 야! 너 작작 떨어뜨려!
평소에 저한테 욕하잖아요. 제, 죄송합니다. 욕하지 마세요. 욕, 저한테 욕이 스트레스랍니다.
에, 오늘 거북이 유튜브 각을 해줬네요. 거북이가.
거북이 잘했다.
거북이가 참 좋아하시겠어.
아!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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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눌러!
<laughs>
누르라고! 눌러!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안녕히, 여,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바이.
야! 볼 때 꼭 눌러! 누르라고! 눌러!